자, 오늘부터 무자본 육성에 하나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육성하는 거 계속 잘 육성하고 있고, 무자본 육성을 하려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신규나 던전앤파이터 한번 해볼까 했던 분들이나 또는 예전에 했던 분들 복귀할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던전앤파이터를 지금 하기가 너무 좋은 시기예요. 그 좋은 시기라는 걸 왜 그러냐면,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일부러 해드리는 건데, 자, 현재 이벤트에 대여 이벤트가 있어요. 대여 이벤트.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캐릭터를 키워서 95레벨까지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 그냥 퀘스트만 따라가면 95레벨 찍습니다. 어차피 중간중간 아이템 계속 주니까 공짜로 주는 아이템들 받고 레벨업만 해서 95만 되면은 100레벨 레전더리 풀세트 이걸 주고, 그리고 마스터 칼박에 그 스위칭 장비까지 풀로 다 줘요. 그래서 그냥 그것만 껴도 던전앤파이터 그냥 쉽게 할 수 있어. 모든 던전 다 돌 수 있어. 물론 레이 던전 제외하고는 다 돌 수 있어요. 이거 한번 제가 직접 하는 거 유튜브에 올려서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좋게끔 한번 저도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자, 중요한 거, 어떤 걸 키울지 아직 안 정했어요. <laughs> 여러분들 무자본 육성 캐릭터 어떤 거 고를까 하시는 분들, 제가 유튜브에다가 제가 영상을 찍어놨어요. 캐릭터마다 어떤 캐릭터들이 조작감이 어떻고 장단점이 뭔지를 영상을 다 찍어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고 고르시면 돼요. 최근에 찍어놨어요. 올라간 지 한 이틀 3일밖에 안 됐을 거예요. 최근 영상이니까 최근 영상 직업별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그런 사람 있어. 무자본이라서 이 캐릭이 무자본으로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던전앤파이터에는 무자본으로 불가능한 캐릭이 없어. 다 가능해. 진짜. 형, 이거는 불가능해. 아, 없어. 그런 거 없어요. 절대 없어요. 어차피 무자본인 거 나발이고 얼마나 노력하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재밌어 보이는 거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 나 근데 모든 캐릭 다 해봐가지고 진짜 캐릭 고르기 진짜 힘들다. 오케이, 약간 땡기는 거, 무자본으로 했을 때 땡기는 거 좀 내가 좀 찝어볼게. 일단은 남마법사 쪽에서 빙결사나 스위프트 마스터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두 개 일단 블러드 메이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세 개, 일단 이거 세 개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다크나이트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테마사 util 계열이 전혀 없는데 일단 솔플 자체가 괜찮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재밌을 것 같아. 그 정도 일단 좀 생각해 볼게요. 나머지는 거의 다 해본 캐릭이라. 자, 준비됐죠? 자, 국룰로 갈게요. 3번으로 갑니다. 3번. 3번 여기가 당첨이에요. 아, 좀 미안하지만 빙결사 후보 탈락.
<laughs> 아니, 꽝도 있는 거라고? 꽝? 아, 그래. 그럼 재미로 하자. 이거 사다리도 재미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여기다 꽝을 넣겠습니다. 만약에 꽝 나오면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 할게요. 됐죠? 1번 나오면 좆된다. <laughs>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캐릭을 하게 될 수도 있어. 자, 사다리 돌아갑니다. 국룰 3번입니다. 가자! <laughs> 나 너무 떨려. 가자! 가자! 짠! 3번! 와! 뱀파이어? 와, 나는 뱀파이어 운명이었던 건가? 내가 뱀파이어다. 내가 뱀파이어다. 아, 여기 있네. 휴가 쏘고. 아, 뱀파이어 오랜만에 들어오네요. 얼마 만에 들어왔는지. <laughs> 글록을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와, 절대 팔찌 시장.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절대 팔찌. <laughs> 언제적이야? 이거 몇 년 전이야? 8년 전이야? 언제야? 온타임 언제야? 온타임 이벤트 언제야? 와, 이 절대 팔찌 가지고 있네. 오케이. 자, 요거 한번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와, 근데 이 캐릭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캐릭이라 레벨 95부터 빨리 달려야겠다. 레벨 95부터 빨리 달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얘들아, 이거 마봉템 정도는 끼자. <laughs> 얘들아. <laughs> 지금 딱 시작해가지고 레벨 90까지 키웠으면 어차피 한 150에서 200만원 벌잖아. 맞잖아. 레벨 1부터 90까지 키우면은 아무리 못해도 150만원 벌어. 그리고 아이템은 공짜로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하는 걸로. 성장형 아이템도 막 주고 하니까 마봉템만 딱 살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머지 돈 다 집어넣겠습니다. 잠깐만, 비슷한 가격대에 강화돼 있는 거 있잖아. <laughs> 공짜 6강 이런 거 하잖아, 이거. 어? 차이 5,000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어? 7강. 오, 야, 얼마야? 9강, 8강. 8강이 27,000원이야? 어이씨, 거전데? 아주 쌈박하구만, 8강. 자, 이대로 하겠습니다. 오, 나 그래도 풀템이야, 나름. 그리고 여러분들, 자, 초보자분들 꿀팁 드릴게요. 던전 한 판씩 돌면은 던전 한 판당 1 마일리지씩 차요. 누적이 돼요. 그거를 세라샵 가서 마일리샵 가면은 마일리지가 있을 거야. 그래서 하루에 얻을 수 있는 마일리지가 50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바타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아바타 가시면 아바타 쪽에 이런 기간제 아바타가 있어. 아, 이거 아바타 쪽으로 가지 말고 아이템 쪽에서 여기 one day 아바타 요거 끼시면 돼요. 요거 15 마일리지밖에 안 들어가. 이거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던전만 돌고 아니면은 그 결장 가서 결장 한 판당 2 마일리지 주나? 하여튼 주는 거니까 이거는 껴도 상관없습니다. 돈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뭐 국룰이라서 무자본들은 무조건 끼는 거라. 무자본의 국룰 아바타죠. 또 들어와야.
오, 이쁜데? 자, 일단은 스킬부터 찍자. 자, 스킬 좀 찍어보죠. 일단 패시브부터 마스터. 스킬 찍는 거 안 어려워요. 패시브부터 패시브나 버프 스킬부터 다 그냥 마스터 하고 나서 나머지 찍으면 되니까 어렵지 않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 찍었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치, 창기는 물공 캐릭 물크 마스터하고 키스니 찍고 좋았죠? 팬텀별도 찍을까? 이거 의외로 아니 스킬은 많은데 찍고 싶은 건 없네. <laughs> 존나 웃긴데? 아니 스킬이 많은 건 맞는데 딱히 이걸 쓰고 싶다라는 건 없어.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다 가서 써보면서 하자. 그치? 얘가 그냥 이거 때리는 거지. 이거 짧네? 이 스킬 짧은데? 잠깐 때리는 느낌이구나. 약간 이거 해놓고 이거 때려도 졸라 괜찮네? 그치? 이거 해놓고 이거 때려도. 아, 근데 이게 별로인 것 같아, 나는. 이거 스킬 별로인 것 같아. 그치? 이게 1차인가? 여기 2차?
가져와.
유튜브에 다 있어. 자, 한번 사냥 한번 해보자. 근데 나 지금 스킬이 아직 잘 모르겠어. 사냥을 직접 해봐야 할 것 같아. 근데 아마 여기는 저렙 구간이라서 그 레벨업 구간이라서 쉬울 거야.
가져와.
근데 아직 이게 몰라서. 이게 이런 스킬, 이게 약간 뭐랄까 저 스킬, 그게 못머리 스킬, 팽, 아, 팽이 완전 앞에 아니면 안 맞네. 그러면 이게 지금 불편하구나. 이 소울 스킬이 이펙트가 괜찮아. 근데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아직 모르겠어. 홀딩, 이게 땡기는 거지. 이거 땡기는 스킬. 근데 어렵다.
어딜 보는 건?
스킬 너무 많아. 닉네임 바꿔야지.
어딜 보는 건?
예, 이상하게. 오, 이거 땡기면 저거 안 맞네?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막 쓰면 안 되겠다. 기본 짤짤이 스킬들이 뭐가 있을까? 이거 말고 짤짤이 없나? 들어가서 홀딩을 하고, 아, 이거 스턴부터 걸어. 메인 묵히기. 다다다다다다다다 홀딩. 머로더 깔아놓고.
아, 모르겠다. 이건 뭐지? 뭐 맞은 거야? 아, 근데 좀 해봐야 되겠다. 진짜 어렵다. 이게 아주 옛날에 잠깐 해봤는데 그때랑 너무 다른데? 좀 효율적으로 한번 때려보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면 홀딩 물고 깔 거 깔고 때리고 때리다가 때리고 홀딩 잡아주고 다시 깨물어주고 다시 홀딩 잡아주고 바닥 깔아주고 홀딩 잡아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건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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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면 이거는? 아, 스킬이 좋은데 아직 좀 더 해봐야 돼. 아, 근데 데미지가 약하니까 뭔가 스킬을 좀 써볼 구간이 좀 생겨가지고 그건 좋다. 인정? 이게 몬스터가 한 방에 다 죽어버리면, 한 방에 빨리빨리 죽어버리면 스킬을 못 써보니까 이 스킬이 어떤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데 존나 약해가지고 <laughs> 지금 다 써볼 수 있네. 모든 스킬을 다 이용해볼 수 있어. 좋아. 아주 매력적이야. 역시 무자본이군. 자, 물어주고 팽, fatality 멀어도록 가져가주면서 홀딩 잡아주고 이걸로 잡아주면서 홀딩 약간 엮어주고 다시 홀딩 잡아주면서 때리다가 평타 럼블도 깔아주면서 각성기 이어주고. 오케이. 와, 봤어? 형 노예 좀 구출해야지. 아 씨발, 노예 어딨어? 아, 나 씨. 야, 노예 어디 갔어? 아니 노예를 구출해야 되는데 지금 씨. 아, 퀘스트 실패. <laughs> 아, 이제 한 번 더 해야 되네.